계곡물 동시 낭송 박현미. 비행기처럼 나르는 너와 나비처럼 펄럭이는 나 윙윙대며 산속 나르는 꿀벌 같아 풍덩풍덩 잘도 뛰어노는 너와 폴짝폴짝 마냥 즐거워하는 나 날개 없는 천사들처럼 노래해. 신나게 뛰어놀다 서로 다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산 저산 각자의 길에서 우리는 하나 바다가 되지. 여름의 소리 동시 낭송 박현미. 계곡 흐르는 물소리 구름과 태양 가로지르는 바람소리 바닷가 파도소리 내 마음 춤추게 하는 피아노 위의 도레미송 맴맴 매미 울음소리 바쁘게 움직이는 농부 아저씨 발걸음 소리.